자, 반갑습니다. 알파프로 가족 여러분, 정태근 전문가입니다. 구월 십육일 첫 번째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송 종목은 나이스정보통신입니다. 방송 끝까지 시청을 좀 부탁드리고요. 방송 보시고 난 이후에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화면 보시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폰 십사가 드디어 이제 출고가 되죠. 모델은 공개가 됐죠. 예상했던 대로 사 종 모델이 나왔죠. 일반형 모델, 맥스 모델, 그리고 하이엔드급인 프로, 그리고 프로맥스 이렇게 들어가는데요. 어쨌든 그 노치 스타일, 이거를 이제 일반형하고 맥스 같은 게 그대로 들어가요. 소위 말하는 M자형 탈모 에디션이라 그러죠. 능욕 아니 능욕이라고 받았었는데, 어쨌든 뭐 이런 것들은 문제가 안 되죠. 아이폰 유저들 입장에서는. 그리고 이제 이걸 이제 알약 스타일로 이렇게 바꿔가지고 이제 하이엔드급은 바꿨습니다. 바뀌었고, 그래서 보니까 딥 퍼플이라 그러나요? 그 디자인도 새로 이제 하이엔드급에서 출시가 됐던데, 제가 볼 때는 객관적으로 저도 갤럭시 쓰고 있습니다. 갤럭시 에스 텐 플러스를 쓰고 있는데, 갤럭시가 제가 봤을 때는 아이폰을 이기는 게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저는 그동안 아이폰이 너무 작아서 싫었거든요. 작아서 싫고 그래서 보지도 않았습니다. 솔직히 새로 신제품이 출시가 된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신경을 쓰지 않았었는데, 이게 오엘이디며 그리고 이제 그와 여타돼서 이제 들어가는 그 어플리케이션 칩이라든지 에이피라 그러죠. 이제 스마트폰의 씨피유 같은 역할을 하고 있는 칩, 에이피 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때문에 불가피하게 계속해서 보다 보니까 아이폰을 안 볼 수가 없더라고요. 안 볼 수가 없는데 이번 결국 십사에 와서는 저도 갤럭시 빠지면은 인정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디자인을 못 이길 것 같아요. 아직까지 그 계란빵 같은 이런 바 모양의 골드바 같은 바 모양의 이런 폰이 출시가 되고 있지만, 애플이 안 하고 싶어서 안 하겠습니까? 폴더블 폰도 그렇고 뭐 롤러블 폰도 그렇고요. 결국 기술력이겠죠. 기술력 완성도를 높이고 싶은 거겠죠. 이번에 엑스알 헤드셋 같은 경우에도 이천이십삼 년도에 나오겠지만 이거는 메타버스 테스트 버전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버전용이라 보고 뭐 이제 소장 가치 이런 생각 있으시다면은 뭐 구매를 하셔도 무방한 부분들이고, 완성도를 높인 건 결국 투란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만큼 애플 같은 경우 뭐 삼성이 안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애플 같은 경우는 어쨌든 뭐 초기 시장 진출보다는 뭐 완성도, 그리고 이 애플 같은 경우는 아이폰 특히나 절대 소비가 이루어지고 있는 제품이죠. 그러다 보니까 하이엔드급 같은 경우도 오십칠 퍼센트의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고, 거기다가 이제 애플페이 얘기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현대카드, 제가 볼 땐 그런 것 같아요. 현대카드 그동안 뭐 애플페이 한이 많이 얘기가 많았지 않습니까? 제가 볼 땐 give and take 한 것 같아요. 애플은 현대카드 쪽으로 일 년짜리 독점 계약을 주고, 그리고 현대카드는 이제 애플 쪽에 이제 단말기 전량 현대카드가 부담을 하는 쪽으로 결제 단말기, 그러니까 엔에프씨 단말기 말씀드린 거 아시죠? 기존의 마그네틱 방식인 엠에스티가 아닌 엔에프씨 쪽으로 가야 되는데 애플페이가 가능한 엔에프씨 단말기가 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다 엠에스티고 잘 알고 계시겠지만, 그러니까 엔에프씨가 어떤 방식이냐면 그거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버스카드. 버스 탈 때 카드 찍고 타잖아요. 그런 방식이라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뭐 여러 가지 물론 수혜주가 있을 겁니다. 가장 큰 수혜는 제가 봤을 때 현대카드입니다. 근데 비상장사예요. 비상장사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고, 그러면은 현대카드 외에 될 만한 포인트는 제가 봤을 때 단말기인 것 같아요. 결국 애플페이가 가능한 엔에프씨 단말기가 일 퍼센트밖에 안 되는 상황이고, 그리고 국내에도 어쨌든 애플 사용자가 많다라는 거, 특히나 젊은 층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쪽에 많다라는 점을 보게 된다라면은 엔에프씨 단말기 보급을 안 할 수가 없을 겁니다. 그러면 이 결제 단말기를 만들 만한 회사가 어디가 있을까? 오케이포스라는 회사가 있어요. 오케이포스. 국내 결제 단말기 일 위 업체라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포스라는 회사가 있어요. 포스가 있는데 이 회사가 일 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정보통신이 이 회사와 진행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이 단말기를 만드는데. 그렇기 때문에 뭐 한국정보통신, 나이스정보통신, 그리고 뭐 케이지인시스, 이제 애플페이 단말기 시스템 구축하는데 참여를 하죠. 근데 소프트웨어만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소프트웨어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드웨어도 좀 받쳐줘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 하드웨어적인 측면에서 보게 된다라면은 단말기를 과연 누가 만들 것인가? 그 부분을 보게 되면 오케이포스라는 회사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오케이포스의 또 지분을 갖고 있는 회사가 어디가 있느냐, 이게 연결고리 꼬리에 꼬리를 물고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봐야 되거든요. 직접적인 지분 구조는 아니지만 나이스 정보통신이 이 백 퍼센트 자회사인 나이스 페이먼츠라는 회사를 가지고 있어요. 나이스 페이먼츠라는 회사를 가지고 있는데, 나이스 페이먼츠 회사가 또 이제 지분을 또 가지고 있는 나이스 디더블유알이라는 회사가 있어요. 출자 구조가 너무 복잡해요. 디더블유알이라는 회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나이스 정보통신이라는 회사 밑에 나이스 페이먼츠라는 회사가 있고, 그 회사 밑에 또 나이스 디더블유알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가 오케이포스라는 회사의 지분을 오십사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보면은 아들의 회사의 손자 회사, 증손자 회사라 봐야 되겠죠. 교직 연결을 만들면은 여기가 나이스, 나이스 페이먼츠, 나이스 디더블유알, 그리고 이제 뭐라 그랬죠? 오케이포스. 증손자 회사예요. 증손자. 따지고 보면. 그렇기 때문에 뭐 직접적인 어떤 수혜는 아니지만 그래도 연결고리를 보게 된다라면은 나이스정보통신, 한국전자금융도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케이포스라는 회사의 지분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한국전자금융보다는 나이스정보통신의 주가 흐름이 조금 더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나이스정보통신을 일단 먼저 수혜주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장중 십오 퍼센트 상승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어쨌든 계속해서 이 단말기를 늘려가게 된다라면은 이 나이스정보통신의 주가 흐름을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볼 수밖에 없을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일단 한국정보통신 뭐 급등 나왔죠. 근데 얘는 품절주예요. 한국정보통신은 주가 급등이 나오잖아요. 여기 보시면 최근에 제주은행이라든지 푸른저축은행이 급등하잖아요. 품절주입니다. 품절주예요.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자 보세요. 유통 안 되는 물량이 거의 구십 퍼센트예요. 주주 구분 현황을 보게 되면 자기 주식, 주요 주주를 포함한 최대 주주 팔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이걸 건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오늘은 나이스정보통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왜냐면은 한국정보통신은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그래서 앞으로는 나이스정보통신을 한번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애플페이 관련돼서는 노려보시면 좀 좋지 않을까라는 말씀 좀 드려보고 싶고, 그리고 오늘은 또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앞으로 어쨌든 애플페이, 애플만 보면 안 되겠지만 그래도 애플페이 관련돼서 애플 관련된 이슈가 돼서 새로운 수혜주가 나타나게 되면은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